안녕하세요, ggongsuni입니다. 오늘은 스테이킹 서비스에 대해서 소개드리겠습니다. 먼저 스테이킹이 뭔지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스테이킹은 암호화폐의 세계에서 투자자들에게 비교적 안전하면서도 지속적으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인데요. 암호화폐 네트워크의 보안을 강화하고 거래를 검증하는데 참여하면서 보상을 받는 프로세스입니다. 쉽게 말하자면 은행 예금의 이자처럼 코인을 묶어두고 이자를 받는 개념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조금 차이점이 있는데요. 은행은 적금을 해야 이자를 크게 받고 중간에 해지를 하면 손해를 보게 됩니다. 하지만 코인 스테이킹은 기간을 따로 정할 필요 없고 자신이 급돈이 필요할 때 바로 해지를 하여도 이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복리 이자처럼 코인 스테이킹으로 받은 이자를 추가로 스테이킹하여 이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스테이킹을 어떻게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국내 거래소인 빗썸과 업비트에서도 서비스를 하고 있지만 극히 제한적입니다. 바이낸스와 같은 해외 거래소에서는 스테이블 코인을 비롯한 다양한 코인을 스테이킹 할 수 있도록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스테이블 코인은 유에스디티, 유에스디씨와 같이 가격이 일 달러로 정해져서 거의 변화가 없는 코인입니다. 이러한 코인들을 스테이킹하여 이자를 받는다면 정말 안정적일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럼 바이낸스에서 스테이킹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바이낸스 홈페이지입니다. 위쪽에 보시면 이러한 메뉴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에이알엔이라는 메뉴를 찾으세요. 찾으셨다면 클릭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와 같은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스크롤을 내리시다 보면 이러한 코인들이 나오고 이자율과 flexible locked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자가 변화할 수도 있고 잠겼을 수도 있다는 말인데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Simple Earn이 있고 Dual Investment가 있습니다. Dual Investment는 투자를 하는 개념이 섞여 있기 때문에 제외하겠습니다. 다른 코인들도 눌러보시면 이처럼 다 비슷하게 나타납니다. 여기서 이자가 높은 것도 있고 낮은 것도 있습니다. 이러한 이자는 시장 상황에 따라 수시로 변경이 됩니다. 바이낸스에서 스테이킹은 투자자들이 이러한 코인들을 대출해서 사용하고 이자를 받는 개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분증명 방식인 이더리움 코인 말고도 다른 코인들도 이렇게 서비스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자신이 하고자 하는 서비스를 찾아서 Subscribe 버튼을 클릭 바랍니다. 그러면 이러한 창이 뜨는데 영어가 어려우시다면 한글로 변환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우측에 제품 규칙이라고 쓰여져 있는데 읽어보시면 대략적인 내용은 해당 이자율은 실시간 일 분마다 변환을 하고 해당 서비스를 구독하였을 때 첫 번째 이자를 받는 날은 이 일 후 오전 아홉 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해당 이자는 환매 요청을 하면 즉시 현물 지갑으로 들어온다고 합니다. 일일 상환 한도는 변경될 수 있고 다른 사용자에게 대출될 수 있습니다. 또한 많은 양의 상환 요청은 일시적으로 지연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제 돌아와서 구독을 눌러줍니다. 그런 다음 자신이 사용 가능한 금액을 넣어주시고 확인을 눌러주십시오. 이렇게 하시면 스테이킹이 완료가 됩니다. 이렇게 완료가 되면 자신의 대시보드에 들어가셔서 Earn 메뉴로 들어가시면 언제든지 해당 이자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Redeem을 누르시면 해당 금액을 언제든지 돌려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부담스럽고 불안한 분들은 시험삼아 소액으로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이는 정말 안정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좋은 서비스라는 것을 제가 보장해 드리겠습니다. 투자가 힘들고 어렵고 손해를 볼 것 같아서 안 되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이러한 안정적인 이자를 받을 수 있는 서비스를 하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러한 스테이킹 서비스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상황이 있으시다면 댓글 달아주신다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스테이킹 서비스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여기까지 ggongsuni의 코인 투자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